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갑작스럽게 닥치는 장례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후불제 상조가 왜 좋은 선택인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장례라는 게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찾아오잖아요. 경황도 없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정신이 하나도 없죠. 이럴 때 미리 돈 내고 가입하는 선불제 상조보다는 후불제 상조가 훨씬 유리하다는 사실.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짚어볼게요. 첫째, 비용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. 후불제 상조는 장례가 끝난 다음에 실제로 사용한 만큼만 돈을 내는 방식이에요. 선불제처럼 매달 꼬박꼬박 돈 낼 필요도 없고 비싼 패키지 강매 당할 일도 없죠. 딱 필요한 서비스만 골라서 쓸 수 있으니 당연히 가격이 저렴할 수밖에요. 둘째, 내 돈 떼일 걱정은 이제 안녕. 선불제 상조는 혹시나 회사가 망하면 돈을 못 돌려받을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있잖아요. 하지만 후불제는 미리 내는 돈이 없으니까 그런 걱정은 붙들어 매세요. 맘 편하게 장례 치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장점인지 모릅니다. 셋째, 내 맘대로 맞춤형 장례가 가능합니다. 획일적인 패키지 상품에 억지로 끼워 맞추는 대신 우리 가족 상황에 딱 맞는 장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. 작은 장례, 가족 중심 장례, 뭐든 원하는 대로. 넷째, 혹시 추가 요금 나올까 봐 맘 졸일 필요도 없어요. 투명하게 추가 금액을 요구하지 않고 운영하는 후불제 상조도 있으니까요. 물론 후불제 상조 고를 때도 꼼꼼하게 따져봐야 할 점들이 있어요. 장례 지도사 실력은 어떤지, 서비스는 괜찮은지, 혹시 숨겨진 추가 비용은 없는지, 안 쓰는 용품과 구성은 가격에서 빼주는지 계약하기 전에 확실하게 확인해야 합니다. 이 모든 걸 감안해서 갑작스러운 장례에는 후불제 상조가 훨씬 합리적이고 안전한 선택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